신명기 5장 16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5장 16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아멘. 십계명 가운데 오늘 다섯 번째 계명이고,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우리 흔히 알듯이 하나님께 대하여 지켜야 되는 계명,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인간 대 인간의, 즉 이웃 사랑의 어떤 방편으로 행해야 되는 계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이 계명을 필두로 사람에 대해서, 사람과 사람의 어떤 관계 속에서 어떻게 이 계명을 지킴으로 우리가 사람을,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을 가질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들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근데 이것 또한 어차피 우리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따로 떼어서 생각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이 계명이 약간은 조금 우리가 표면적으로 알고 있는 것과는 약간은 다른 의미로 적용이 될 거란 말이죠. 흔히 아는 것처럼 우리가 부모라고 하면 자녀의 입장에서는 경배, 공경해야 될, 존경해야 될, 그리고 사랑하고 나중에 연로하게 되셨을 때는 보호하고 섬겨야 될 그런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는 대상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의 입장에서 살아가는 그런 어떤 관계도 속에서는 나의 부모, 육신의 부모 또한 하나님의 자녀고 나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최종 권한, 최종 목적은 하나님 아버지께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거죠. 부모를 잘 섬기지 못하고 부모에게 좀 불효하거나 심지어 부모를 폭행하거나 예전에는 또 부모를 살인하는 그런 어떤 자들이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폐륜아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사랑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저의 육신의 부모 그리고 저 관계는 부모와 자녀 간이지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는 그 당신과 저는 자녀의 관계, 자녀일 뿐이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공부를 하면서 진정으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 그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부모는 자녀를 양육하여서 공경받기 위한 올바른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 우리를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 라고 은혜의 측면에서 이 관계도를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 아버지는 너무나 완전하신 분이고 너무나 완벽하신 분이기 때문에 자녀들인 우리들에게 헛된 것으로 그리고 나쁜 것으로 주시지 않는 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7장 9절과 11절에 보시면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말씀처럼 우리 자녀들에게 늘 선대하시고 좋은 것으로 주시고 우리를 완벽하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우리의 어떤 사고와 판단에 앞서서 미리 좋은 것들로 준비해 놓으세요. 근데 그 좋은 것들이라는 것이 과연 내가 원하는 것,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것과 항상 100% 매치가 되느냐라고 질문을 해본다면 그는 분명히 아니죠. 그죠? 나는 이런 걸 원하는데 하나님은 저렇게 응답하시는 경우도 있다는 말이에요. 아니면 응답을 하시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늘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면 그 부모와 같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들에게 내 생각과는 다르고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이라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면 그것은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고 내게는 최선의 방책이라는 그런 어떤 믿음의 뜻이 있어야 되는 거죠. 꼭 믿고 그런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는 그런 어떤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것이 있어야, 이런 어떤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순수한 믿음이 있어야 순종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를 공경한다. 하나님 아버지를 여기 보시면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공경하다라는 말은 존경하다라는 의미도 담고 있고, 그리고 영화롭게 하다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영어 번역본에 보시면은 이 공경하다라는 말을 아너, 즉 영예롭게 하다, 명예롭게 하다, 더 쉽게 말하면 부모에게 자랑이 되다라는 말이에요. 여기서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은 부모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부모에게 자랑이 되라, 좀 의역을 해본다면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거든요. 더 넓게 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방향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자랑이 되라, 그렇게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런 기타 등등의 의미로 확장시켜서 또한 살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아버지라고 부르며 믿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의 삶이라는 것은 아버지의 뜻 가운데 합당하게, 아버지의 뜻에 순종함으로 합당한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신의 고백이 진짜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돼요. 하나님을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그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 뜻대로 안 살고 내 멋대로 삽니다. 우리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린 자녀가, 10대 자녀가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요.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자녀들은 부모를 분명히 공경하는 게 아니죠. 그죠? 인간의 부모일지라도 그런데 완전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야 비로소 우리의 삶을 통해, 합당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때문에 반드시 순종의 열매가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로마서 12장 2절에 보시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선하고 기뻐하시고 그리고 온전하기 때문에 이 뜻을 분별하여서 이 뜻대로, 세상의 방법대로, 세상의 뜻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의 모양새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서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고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는 내 믿음이 진짜라는 것을 드러내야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17장 4절을 보시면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은 내가 이루어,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죠? 아버지께서 하라고 주신 일이 뭐예요? 십자가 달려 죽으라는 일입니다. 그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물론 그 아직까지는 십자가의 사명을 완전히 감당하시지는 않았지만 그 앞서서 공생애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이 땅 가운데 보여주시기를 원하셨고 예수님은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뭐라 그래요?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다. 이것은 이 십계명 가운데 5계명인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신 이 명령대로 예수님은 분명히 완수하셨고 이 예수님의 순종에 죽기까지 순종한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은 그것을 실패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정말로 내 기뻐하는 자다, 그리고 그 이름을 온 천하 만물 가운데 어떤 것보다도 높이 들림받게 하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결국은 자녀 또한 부모가 정말 신앙의 부모로서 하나님의 뜻을 자녀들에게 요구하고 이 뜻대로 살기를 원한다면 그 자녀는 반드시 그 뜻 가운데 살아감으로 육신의 부모의 자랑도 되어야 되지만 그 이면에 있는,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그런 어떤 깊은 사명이 있는 계명이다. 그래서 이것들을 그냥 그저 부모들이 자녀들이 말을 안 들으면 봐라, 하나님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지 않았냐. 근데 솔직히 돌이켜보면 그 부모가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자녀를 양육하느냐, 이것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계명 가운데서는 양면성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녀에게만 굳이 요구하는 측면만 있는 게 아니라 육신의 부모의 위치에 있는 저 같은 사람에게도 이 계명은 기능을 하고요. 그래서 이 계명대로 나 자신은 살아가고 있는가 고민해 봐야 되는 거예요. 먼저 제가 제 자녀들에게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부모 말씀 잘 듣고 밖에 나가서 착한 사람이 되라 라고 요구하려면 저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고 너무나 전능하신 분이고 우리를 선대하신 분이고 그분의 뜻은 선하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다. 하지만 육신의 부모는 그렇지 않습니다. 불완전하고 오히려 자녀보다 더 못한 경우도 있어요. 신앙적인 측면뿐만이 아니라 인격적인 측면, 그리고 말과 행동적인 측면에서도 오히려 자녀보다 더 못한 부모들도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저 부모들이 자녀를 올가매는 뭔가 올가미처럼 쓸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자녀로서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살아가는가, 그 어떤 삶을 내가 지금도 살고 있는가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자녀들을 신앙으로 양육하기를 원합니다. 신앙인으로 서 나갈 수 있도록 부모에게 책임을 지우시고 부모에게 자녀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교회에 나가서 배울 수 있도록 도와야 되고, 그리고 세상 나가서 세상 친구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 수 있도록 손해보는 환경이지만 착하게 살 수 있도록, 선하게 살 수 있도록 이끌어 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녀들을 교회 어린 나이 때부터 교회에 이끌고 그 교회에 빠지지 않고 교회에서 신앙의 어떤 양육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되는데, 물론 어릴 때야 잘 되죠. 어릴 때는 초등학교 때도 학원 보낸다고 교회 안 보내는 부모도 그게 부모입니까? 인간도 아니죠, 그죠? 근데 중요한 거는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어서 대학 입시를 앞둔 시점에 되면 부모들이 돌변한다는 겁니다. 그전에는 뭐 교회가 중요하고 주일을 성수해야 되고 기도도 해야 되고 어떻고 저떻고 말들 많이 하다가 대학이라는 관문을 딱 앞에 두게 되면 세상 부모와 별 다를 바가 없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 가지 말고 학원 가라. 고3 때는 특히 뭐라고 말을 하냐면 이 1년 동안 교회 안 가도 된다. 대학 가서 교회 가라. 그럼 걔들이 대학 가서 교회를 갑니까? 대학 가면 술 문화, 밤 문화, 뭐 유흥 문화, 타락한 문화에 애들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교회를 더 멀리하고 오히려 주일날은 한숨 더 자야 되는, 왜 토요일날 술 마시니까요. 술 마시고 노니까 주일날은 잠에 찌들어서 쉬어야 되는, 그리고 그 성공이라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신앙의 성공이 아니라 세상의 성공을 쫓아 자녀를 양육한 부모에게 길들여져 있는 이 자녀들이 대학 가서도 세상의 성공을 추구하다 보니까 신앙은 등한시해요. 그러다가 신앙이 언제 한번 신앙에 대해서 고민을 해봅니까? 뭐 결혼을 했다든지 살다가 힘든 일이 생기면 이제 교회로 다시 눈을 한번 돌립니다. 이거는 부모가 하나님의 자랑이 되기 위해 자녀를 양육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자녀를 양육한 것도 아니죠. 그렇다고 자녀의 어떤 성공과 안정을 위해서 양육한 것도 아니에요. 그럼 뭐 때문에 이렇게 양육을 했죠? 자기 만족과 자기의 자랑을 위해. 내 자녀가 이렇게 되어서 내가 자랑하고 다니기 위해 자녀를 그렇게 양육을 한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자녀를 양육하면서 부모로서 자녀에게 자신을 공경하라고 요구할 자격이 있습니까? 그럼 하나님은 그 부모에게 이렇게 요구하시겠죠. 너는 나의 자랑이 되느냐? 너는 내 뜻을 분별하여서 자녀를 내 뜻대로 양육을 했느냐? 그렇게 질문하면 여러분들은 도대체 무엇이라고 대답을 하실 겁니까? 그저 세상의 성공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그렇게 자녀들을 양육을 해야 자녀들을 참되게 위하는 거라는 착각. 알고 보면 그거는 자녀를 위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자신의 만족, 자신의 자랑을 위해 그렇게 했다. 여러분들 곰곰이 생각을 하면 뭐 틀렸습니까? 굉장히 이기적인 욕심이 담겨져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게 너무나 당연하고, 그런 식으로 자녀를 양육한 부모가 자녀에게 부모를 공경해라 라고 주장을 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왜? 그 부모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제대로 자녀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육신의 부모가 하나님 아버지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삶이라면 자기 자녀를 신앙의 삶대로 그리고 이 성경이 가르치는 인격대로 서나가고 성장할 수 있도록 양육을 했다라는 겁니다. 어제 뉴스였나 오늘 뉴스였나 보니까 60대 할머니를 반협박을 해 담배를 사냐라고 그 60대 할머니를 조롱했던 고등학생 이야기가 나왔어요. 어디 관광고 아이들이라는데 그 소녀상에 꽂혀있는 꽃으로 할머니 머리를 때리고 할머니를 협박을 해가지고 담배를 사내라고 이야기하는데 걔들은 제정신입니까? 그게 10대 맞아요. 17살인가 그렇다는데 그게 인간이 맞습니까? 그걸 인간이라고 부른다면 그 인간을 양육한 부모는 도대체 뭡니까? 그런 아이들 가운데 부모가 교회에 다니는 부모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없다라고 우리가 확신할 수도 없고 장담할 수도 없는 거예요. 세상은 그래요. 세상은 지금 미쳐 돌아가고 있고 뭐 윤리 도덕적인 측면, 노인 공경, 뭐 어른 공경, 물론 노인들도 지금 똑바로 보면 어른들도 공경받을 만한 일을 하시지는 않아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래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연로하신 어른들을 돕는 게 예전에는 기본 예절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예절도 없고요. 너무나 이 어떤 무질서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데 교회 다니는 신앙인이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의 자녀 양육이 그와 같다면 과연 하나님이 그런 어떤 부모들의 자녀 양육을 통해 기쁨과 영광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까? 한번 고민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진짜 저는 조금 끔찍해요. 마태복음 9장 8절에 보시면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중풍병자를 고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이 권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물론 우리들에게 이런 권능으로 뭐 병자를 고쳐라 이런 어떤 의미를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상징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유적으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세상과는 그 60대 노인을 갖다가 조롱하는 그런 10대 아이가 아니라 60대 어른을 돕고 그 어른을 보호할 수 있는 아이로 성장시킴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칭찬하고 그 세상 사람들의 칭찬이 결국은 육신의 부모에게, 육신의 부모를 넘어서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어떤 것들을 깨닫고 배우라라는 의미를 담겨져 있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그 예수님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다.
이게 우리가 반드시 배워야 되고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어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했다면 그 뜻, 분별한 뜻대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 나도 그렇게 성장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병행이 되어서 결국 세상과는 구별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이 5계명을 완성하는 것이다. 1차적으로 인간에게 적용이 되는 계명이긴 하지만 그 계명은 넘어서서 하나님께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들을 쉽게 볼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내게 여호와께서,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 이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그래서 이게 조건이 되어서 이것이 결국은 뭐 장수의 축복이다, 뭐 번영의 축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과연 하나님의 뜻대로 자녀를 양육했을 때 그 자녀가 번영하고 뭔가 세상적인 성공을 이루어낼 확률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죄송한 말씀입니다. 뭐 초장부터 뭔가 김이 팍 세게 만든 걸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이것이 계속 전부 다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에요. 근데 기본적으로 세상에서 정직하게 살고 세상의 사람들과는 구별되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살면 굉장히 성공이라는 그런 어떤 뭐 출세 가도를 달리기에는 어려워요. 물론 자기 일 열심히 하면 어느 정도 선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지만 그 선을 넘어서서 이 사람들이 요구하는 것처럼 뭐예요? 무언가 대단한 부귀영화를 받아 누리는 것은 참으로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의 의미는 뭐예요? 이 계명을 지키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결국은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사람을 칭찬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기 때문에 그 삶이 성공의 삶이다 라는 의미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신앙인의 부모가 세상의 부모와 다를 바 없이 성공 가도를 위해 교회를 못 나가게 하고 그저 막 공부만 시킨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 아닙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공부를 못하더라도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성경을 배우고 올바른 신앙인으로 커가고 세상에서 손해를 보더라도 세상 아이들과는 전혀 구별된 삶으로 이웃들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그 양자가 있다라면 인간 육신의 부모의 마음에 드는 그 성공을 위해서 신앙을 버린 자녀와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 부모의 신앙 양육을 받은 그런 어떤 자녀의 삶을 이 양자 A라는 B라는, A는 세상, B는 신앙, 그 두 자녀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자녀를 기뻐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이 신앙인으로 성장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이 B라는 자녀겠죠. 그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만약에 이런 어떤 축복을 주신다고 칩시다. 성공하게 만들고 장수하게 만드는 축복을 준다고 친다면 과연 세상 성공을 향해 달려가는 자녀냐, 신앙을 위해 살아가는 자녀냐? 너무나 뻔하게 우리는 이 신앙을 위해 살아가는 자녀에게 하나님의 이 축복이 반드시 있을 것임을 알 수 있겠죠. 이것은 결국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어떤 인간적인 판단 기준에 합치되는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공이기 때문에 가난하게 살더라도요, 그리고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이름 없이 살더라도요, 그리고 막 큰 성공을 거두지는 못하더라도 그 사람의 삶이 성공적인 삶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기 때문이고, 그 삶은 어차피 이 땅 가운데 영원한 삶을 받아 누리기 때문에 그 삶, 생명이 길다라는 이 복은 당연히 그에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구원받은 주의 백성은 지금요 영생을 사는 거예요. 물론 육신의 죽음이라는 걸 한번 우리가 경험을 하지만 이 육신의 죽음 이후에 있을 영원한 삶이 우리에게는 계속해서 이어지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는 것, 부모를 영화롭게 하는 것, 그 신앙인으로 자라 부모를 영화롭게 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녀들은 구원받은 사람이고, 그 구원받은 사람은 당연히 영생을 살기 때문에 뭐 생명이 긴 거죠. <laughs> 맞잖아요. 그리고 복을 누리는 것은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에 순종하면서 평강이 충만하고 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때문에 하늘 천국의 복, 즉 안식의 복을 받아 누리기 때문에 이 말씀은 당연히 부모를 올바로 공경하는 자들에게는 공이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세상적인 성공을 위해서 신앙을 버리지 마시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자녀들이 좀 못 배우고 그리고 안정된 직장이 아니라 심지어 공장에 나가서 현장에서 근로자로 일을 하더라도 신앙을 지킬 수 있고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들이 신앙인으로 살아가면서 이 땅과는 구별된 삶을 사는 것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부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진짜 성공이고, 그런 자녀가 이 땅에서 영원한 생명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의 복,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린다라는 사실을 명심하셔서 당신이 부모입니까? 부모라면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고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욕심과 나의 자랑을 위해 자녀를 양육해서 그 자녀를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육신의 부모이지만 나의 영적인 부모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를 늘 바라보시고 그분의 뜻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자녀를 양육하셔서 진짜 이 5계명이 우리 자녀들에게 공히 적용이 되고 잘 자녀들을 양육시키셔서 그 자녀들의 삶을 통해 나도 기쁘고 하나님도 기쁘시게 만드시는 귀한 이 땅의 부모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